안녕하세요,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축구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나이키 축구화고요. 어떤 축구화가 들어가 있을까요? 열어보겠습니다. 머큐리얼 베이퍼 13 엘리트 테크 크래프트 FG 모델입니다. 머큐리얼 베이퍼를 신고 캥거루 가죽 어퍼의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다. 굉장히 신선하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9월 초에 출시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베이퍼 13으로 제작된 테크 크래프트 제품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1년 전인 1919년 9월 베이퍼 13을 가지고 처음 테크 크래프트 버전을 제작했었죠. 당시에 부츠뉴스로 소식을 전해드렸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2019년 머큐리얼 테크 크래프트와 지금 보여드리는 2020년 테크 크래프트는 조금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일단 베이퍼 10, 11과 유사한 분리형 tongue을 가지고 있는 2019년 버전과 달리 2020년 버전은 최신 머큐리얼 베이퍼와 유사한 니트 일체형 tongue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분리형으로 클래식한 tongue이 테크 크래프트와 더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은 아쉽네요. 그리고 heel counter에 들어간 추가적인 디자인 요소 때문인지 추가로 덧댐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이외에 캥거루 가죽 위에 무늬가 조금 흐릿하다는 점 말고는 얇게 가공된 캥거루 가죽 어퍼와 중족부와 heel count 아랫부분에 다른 소재가 사용된 점, 에어로 트랙존과 화살촉 모양의 스터드들은 2019년 머큐리얼 테크 크래프트와 동일해 보입니다. 스티치, 박음질이 없는 캥거루 가죽 어퍼가 toe box를 매끈하게 하고 있어서 축구화의 심플함을 부각시켜주고 있는데요. 스티치가 없다는 점이 천연가죽 어퍼에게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는 가장 큰 이슈라고 할 수 있는 가죽 늘어남에 그동안 관심을 가졌었는데요. 스티치 없이 가죽이 과도하게 늘어나는 점을 어떻게 보완했을지가 제일 궁금했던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머큐리얼 테크 크래프트의 내부 구조를 살펴보았을 때 과거 TM4 레전드 6에서 보여주었던 fit mesh 기능과 유사한 구조처럼 보였는데요. mesh의 형태의 천이 가죽을 붙잡아 가죽이 과도하게 늘어나지 않게 만드는 기능을 말합니다. 나이키에서 직접적으로 언급한 내용이 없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혹시 나이키가 TM4 레전드 6와 유사한 형태로 가죽의 늘어남을 대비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뒷부분과 아랫부분의 upper를 만졌을 때는 코팅이 두껍고 확실히 단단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축구화의 디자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번 머큐리얼 베이퍼 13 테크 크래프트의 디자인은 나이키가 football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94년 미국 월드컵에 맞춰 출시한 오리지널 나이키 TM4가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과거에 사용된 검은색, 흰색, 금색이 그대로 사용되었고 heel counter에 나이키 문구가 크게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2009년 TM4 레전드 3를 기반으로 제작된 TM4 프리미어 15주년 기념작 한정판 TM4 94와 전체적인 느낌이 많이 닮아 있습니다. 대신 최근 머큐리얼에 사용된 번개 모양의 swoosh가 그나마 최신 축구화라는 걸 말해주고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머큐리얼 베이퍼 13 테크 크래프트의 축구화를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캥거루 가죽의 축구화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어서 빨리 이 축구화를 신고 게임을 뛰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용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올댓부츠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